출애굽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 나는 독자들로 하여금 출애굽기와 다른 성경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만나와 아말렉에 관하여 좀 더 지면을 할애하고자 한다. 그리스도께서는 작은 떡덩이를 변화시켜 대단히 많은 양의 떡을 만드시는 이적을 베푸셨다. 이것은 선지자 엘리사가 했던 것과 유사하다. 열왕기하 4장 42절로 44절. 그러나 이 이적은 표적을 원했던 유대인들에게는 충분치 않았다. 그들은 그것을 먹은 후에 생각 없이 이렇게 말했다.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로 보고 당신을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요한복음 6장 30절 31절. 바꾸어 말하자면 만일 그리스도께서 모세가 했던 방식대로 표적을 보여준다면 그들은 그를 믿었을 것이라는 뜻이었다. 그리스도께서는 모세와 같은 표적을 행하셔야만 믿겠노라는 그들의 무리한 요구에 대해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참 생명을 주셨음을 그들에게 말하는 것으로서 답변을 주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요한복음 6장 32절로 51절. 여기서 그리스도께서는 그 자신이 모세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심을 선언하셨다. 그리고 그가 말씀하시는 바 참떡을 먹는 자는 누구든지 영원히 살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광야에서의 만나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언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다. 이로부터 바울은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서 영적인 떡을 먹었다고 선언하였다. 고린도전서 10장 3절. 아말렉. 아말렉은 누구인가? 이 유목 족속은 이스라엘의 배후를 습격하였다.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어 권능을 내려 주실 것을 간구하였을 때 여호수아의 명령 아래 싸우고 있던 이스라엘 자손은 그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었다. 모세와 이스라엘을 향한 도움의 손길은 여호와의 보좌 위에 있었다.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도우시며 또한 계속하여 그들을 도우실 것이었다. 17장 8절로 16절. 아말렉 족속이 매우 잔인하게 행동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여호수아와 그 후세대가 아말렉과의 싸움이 치열했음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그 일어났던 바를 기록하라고 명령하셨다. 참조 신명기 25장 17절로 19절. 후에 사울과 다윗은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이들 유목민과 싸워야만 했다. 사무엘상 15장, 27장 8절, 30장, 사무엘하 8장 12절. 후에 에스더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이 아말렉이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를 보게 될 것이다. 에스더와 그의 삼촌 모르드개는 사울왕과 같은 계통의 후손이었다. 에스더 2장 5절. 그러나 그들의 최대 강적인 하만은 아말렉 왕가의 후손인 아각 사람이었다. 에스더 3장 1절. 여기서 그 옛날 아말렉과의 싸움이 다시금 재현된다. 실제로 그 싸움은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사이에서 벌어진 것이었다. 만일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고 에스더를 읽는다면 그 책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얻게 될 것이다. 5. 시내산에서의 이스라엘. 하나님의 산. 홍해를 가로질러 동쪽으로 여행하다 어떤 지점에 이르면 수평선 위로 한 산이 솟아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전승에 따르면 이 산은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호렙산 또는 시내산이라고 한다. 성경에서 그 산은 역시 하나님의 산이라 불리운다. 모세가 불타는 가시나무에서 여호와를 보았던 곳이 바로 그곳이며 제대의 기적이 일어났던 곳, 즉 여호와께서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하여 그 자신의 백성에게 나타나셨던 곳 역시 그곳이다. 아합왕 치세 때 선지자 엘리야는 이스라엘이 언약한 의무를 저버린 것을 인하여 깊은 절망에 빠진 채 한 산으로 도망가 거기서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을 털어놓았는데 그 산이 바로 위에서 언급한 하나님의 산이다. 열왕기상 19장 8절 이하. 시내산은 여호와께서 자신을 계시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하시면서 자신의 백성과 엄숙히 언약을 체결하셨던 장소이다. 호렙산은 십계명이 선포됐던 장소이다. 참된 중보자 또는 중개자로서 모세가 여호와와 대면하여 이야기했던 장소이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시내산에 장막을 쳤을 때 여호와께서는 아무도 산에 오르거나 그 지경조차도 밟지 말 것을 명령하셨다. 사람들은 그들 스스로를 성별시키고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도록 명령받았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만나시기 위하여 강림하실 것이기 때문이었다. 여호와께서는 자연을 정복하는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 보이심으로써 그들에게 친히 자신을 계시하셨다. 제3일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19장 16절. 시내산의 하나님. 우리는 시내산에서의 이 계시가 성경 여러 곳에서 언급되어 있음을 발견한다. 시편 68편 8, 9절에는 시내산에서 땅이 진동했던 사실이 언급되어 있다. 하박국의 기도에서 여호와께서는 자연을 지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으로서 그려지고 있다. 하박국 3장. 시편 18편의 노래는 우리에게 여호와께서는 어떤 자연의 대격변을 통하여 적의 손으로부터 자신의 백성을 구속하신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고 있다. 시내산의 하나님은 곧 전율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호렙산에서 그는 역시 강한 바람과 땅의 진동 및 불 그리고 세미한 음성 중에서 자신을 엘리야에게 계시하셨다. 열왕기상 19장 11절 이하. 선지자들이 여호와의 날, 즉 심판의 날에 대해 언급해 놓은 것을 읽을 때 우리는 그들이 사용한 언어와 비유를 통하여 시내산에서의 계시를 연상하게 된다. 심지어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수반됐던 사건들에서조차 마태복음 27장 51절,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가올 예루살렘의 운명을 묘사한 것에서도 우리는 시내산에서 일어났던 바를 상기하게 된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은 거듭해서 하늘의 보좌로부터 발하여지는 천둥과 번개에 대해서 언급한다. 요한계시록 4장 5, 6절, 6장 1절, 8장 5절, 10장 3절, 11장 9절, 14장 2절, 16장 18절. 요한은 시내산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이시며 계속해서 그 하나님으로 자신을 나타내신다. 그분은 도살할 희생제물의 반쪽 사이를 연기나는 풀무와 타는 햇불로 지나가심으로써 친히 자신을 아브라함에게 계시하셨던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15장 17절. 그때에 아브라함이 보았던 것은 이스라엘의 광야 여행, 불기둥을 생각하라와 시내산에서의 사건들에 대한 예언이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출애굽기를 계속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저의 삶의 여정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